네, 이제 고성국 칼럼 보내드리겠습니다. 정객이 아니라 전사가 필요하다. 먼저 유건희 선생의 칼럼부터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시대엔 그것을 이끌고 갈 신주류가 떠올라야 한다고 필자는 소망했다. 오늘의 한국 자유세력은 과거의 범주로는 담아낼 수 없다고 보기 때문이다. 5년 전, 10년 전, 15년 전 보수 시대와는 많이 달라졌다. 오늘의 자유 세력은 이 달라진 시대 환경, 시대 정신을 반영해야 한다. 그것을 견인할 신주류가, 그것을 견인할 신보수 주류가 등장해야 할 때가 됐다. 이제 그러면서 유근희 선생은 이와 관련해서 필자는 신주류가 될 만한 하나의 모델로서 한동훈 장관 같은 타입을 예고한 바 있으나 언뜻 떠오른 하나의 연상이었을 뿐 나는 그와 사적 공적으로 아무런 상관이 없다. 또 이봉규 TV에 출연한 서정욱 변호사는 신주류의 또 다른 후보감들로 전희경, 배현진, 박수영, 이원석을 추천하기도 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분명히 하자면 이런 이름 대기는 꼭 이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이러한 거명은 어디까지나 신주류, 신세대, 새 인물상을 바라는 절실함의 한 표현으로 받아들여 줬으면 좋겠다. 근데 왜 이런 절실함을 갖게 됐는가? 국민의힘 돌아가는 꼼수를 보니 그런 절실함이 절로 솟아올랐다. 이준석이 분탕을 치는가 했더니 권성동이 나와 욕심을 부리고, 권성동이 물러나는 듯 싶더니 그 다음에는 주호영이 나타나고, 그러더니 또 정진석이가 나왔다. 이준석이, 권성동이, 주호영이, 정진석이 이런 인물 시리즈에 공통된 게 느껴졌다. 공통점이 느껴졌다. 이들은 다 일관된 가치론적 원칙주의와는 거리가 먼 그야말로 직업 정객들이란 사실이다. 직업적 정객들이라는 사실이다.
그런데 이 정객들, 적어도 한국 자유진영이 사느냐 죽느냐 하는 지금 이곳의 비상상황에서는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이런 정객들의 활쏘기 터가 되는 것이 썩 달갑지가 않다. 고성국TV도 정진석 비대위원장 등장을 이런 각도에서 우려했다. 네, 이렇게 정객들과 전사들을 구별했습니다. 그러면서 왜 정객으로는 안 되고 전사여야 되는가를 류근희 선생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사파는 진보 세력이 아니다. 자유체제의 민주적 기본질서를 존중하는 합리적 진보 세력은 더욱 아니다. 그들은 조지 오웰이 그린 1984류의 전체주의 일당 독재 세력, 민중민주주의 독재 세력일 뿐이다. 이런 무서운 세력과 싸워서 이기기에는 앞에서 거론한 이준석, 권성동, 주호영, 정진석 같은 이 정객들은 너무나 취약하고 너무나 안일하고 너무나 이기적이고 너무나 기회주의적이다. 그들에겐 목숨 걸고 사수해야 할 철학도 신념도 원칙도 없다. 따라서 신뢰할 수 없다. 자유진영을 이끌어갈 신주류 등장을 소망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저들 직업정객들 가지고 어떻게 극좌 전체주의 일당 독재 세력이 도발한 이 치열한 한국 내전, Korean Civil War에서 자유세력이 이길 수 있겠는가? 저 정객들은 전체주의 혁명이 뭔지도, 이게 지금 내전인지도, 내전 때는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도 전혀 인식이 없다. 그저 표라면 아무리 앞뒤가 맞지 않아도 무슨 시늉이든 다 할 그런 자들일 뿐이다. 그들은 지금도 자기 정치, 당권 주고받기에만 전력투구하고 있다. 그래서 신주류 형성은 절체절명의 시대적 요청이다. 윤석열 대통령도 정치, 경제, 사회, 미디어 기득권의 길들이기를 거부하는 상대적 자율성을 가지고 신주류 형성에 유의했으면 한다.
철학자 버트랜드 러셀은 극좌혁명에 대응하는 열정적 회의주의자, 전투적 자유주의자들을 찬양한 바 있다. 그런 자유주의 전사는 독선에 빠지지 않는, 그러나 열정적으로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다. 열정 없는 정객들일랑은 이 비상 상황에서만큼은 좀 자리를 비켜줬으면 좋겠다. 예, 이런 칼럼입니다. 예, 유근희 선생과 마찬가지로 저도 여러 자리에서 지금 우리가 3차 이념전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3차 이념전쟁. 전 세계적으로는 이미 승부가 나버린 이념전쟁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간의 이념전쟁. 이것은 150년 전에 시작돼서 30년 전에 끝났습니다. 150년 전에 시작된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간의 이념전쟁이 30년 전인 1990년대에 자유민주주의의 완벽하고 일방적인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공산주의 이념을 고수하고 있는 몇몇 나라들이 남아 있습니다. 중국이 그렇고 북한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고약한 변종 바이러스처럼 변형돼 버린 공산주의인 주체사상과 155마일 휴전선을 두고 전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정전 상태입니다. 일시 전쟁을 중지한 상태일 뿐입니다. 마지막 냉전의 고도처럼 남아있다고 하는데 이 이념전쟁이 자유민주주의의 승리로 끝나기 전까지는 이 전쟁은 끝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우리 한반도에 있어서 세 차례에 걸친 이념전쟁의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단계는 퍼스트 스테이지는 언제였냐? 1945년에서 1953년까지였습니다.
이때는 우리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절대적으로 불리했습니다. 한반도와 공간적으로 가까운 소련과 중국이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김일성이가 한반도의 반쪽을 먼저 공산화시키고, 그리고 대한민국 안에서도 가장 조직화된 박헌영의 남로당이 손을 잡고서 이승만 세력과 싸웠던 겁니다. 그 절대적으로 불리한 이 첫 번째 이념전쟁 단계에서 6.25 전면 기습 남침 전쟁까지 겪으면서 이승만 대통령의 리더십으로 우리 자유민주 세력이 공산주의 세력을 격퇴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자유우파 세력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유엔의 힘과 미국의 힘으로 이걸 버텨냈어요. 1차 이념 전쟁은 그래서 절반의 승리이긴 하지만 대한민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세컨 스테이지, 두 번째 이념 전쟁은 언제부터 있었냐? 1961년부터 1979년까지 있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은 박정희 대통령이, 저쪽은 김일성이가 무한 체제 경쟁을 벌였습니다. 경제력으로, 군사력으로, 이념으로 무한 체제 경쟁을 벌였습니다. 북한이 주체사상을 만들어내면 박정희 대통령은 그것에 대응하기 위한 정신문화연구원을 만들어냈어요. 저쪽이 비행기 10대 만들면 우리는 비행기 20대 만들었습니다. 1960년대까지 뒤처졌던 우리의 경제력과 국방력이 1970년을 기점으로 해서 역전됐습니다. 체제 경쟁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지도력으로 대한민국의 완벽한 승리가 두 번째 사상 이념전쟁 시대에 구현됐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과 북한의 국력 차이가 50배 이상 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퍼스트 스테이지, 첫 번째 단계 이념전쟁을 승리로 이끈 이승만 대통령, 두 번째 이념전쟁 단계를 승리로 이끈 박정희 대통령. 우리 자유파 세력이 왜 이승만과 왜 박정희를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는 바로 이러한 이념전쟁의 역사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세 번째 이념전쟁 단계입니다. 그동안 패배, 패배, 패배만 해오던 좌파들이 거리투쟁 노선을 진지전 노선으로 바꾼 후에 수십 년간 대가리 쳐박고 두더지처럼 여기저기 땅굴 파고 진지를 구축해서 그 모든 힘을 모아가지고 총력전의 태세로 나서서 광우병 사태를 만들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정권을 훔쳐갔어요. 그렇게 해서 등장한 문재인 좌파 정권이었기 때문에 그 문재인 좌파 정권 5년은 곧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5년이었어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질서가 부정되는 5년이었단 말이에요. 지난 3월 9일 대선에서 이재명이가 선거에 이겼다면 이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 속도가 훨씬 가속화됐을 겁니다. 이걸 막아낸 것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이걸 막아낸 것이 윤석열 정부예요. 지금 바로 그 3차 이념전쟁을 우리가 벌이고 있습니다. 정객들이 필요합니까? 전사들이 필요합니까? 이 상황에 자유파의 정책 대표체라고 하는 국민의힘이 과연 이념전쟁을 감당할 만큼의 실력과 태도와 철학과 품성들을 갖추고 있습니까? 우리 자유파의 이 이념전쟁을 정진성이 같은 자한테 맡기고 안심해도 됩니까? 이것이 제 문제의식이에요. 그 점에서 정객이 아니라 전사가 필요하다는 류건희 선생의 문제의식과도 제가 적극 공감하는 겁니다. 정객들이 아니라 새로운 이념전쟁을 이끌어갈 신주류의 전면적 부상을 도모해야 된다는 류건희 선생의 주장에 제가 적극 공감하는 겁니다. 고성국 칼럼, 정객이 아니라 전사가 필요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